암호화폐 투자에 관한 실용적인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크립토뱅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솔라나를 살펴볼 거고요. 솔라나는 지금 현재 피피아이 발표로 인한 암호화폐 전반적인 조정 장세에서 꽤 많은 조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삼십 일 이평선 위에 있고 최악의 경우 삼백육십오 일 이평선까지는 조정을 받아도 그닥 대세에는 지장이 없는 상승 채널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더리움과 더불어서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솔라나를 기술적인 분석을 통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날 그날의 매크로 시장의 상황들을 분석을 하고 on-chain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어, 상승 여력이 충분한 코인들을 선별한 이후에 summary를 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칠월 십이일에 트론에 관한 진입 의견으로 문자를 드렸을 당시는 그 시점에서의 가격보다 낮은 가격이었지만 이것이 좀 약간의 조정을 받고 올라설 것입니다. 그럴 만한 어떤 합리적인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서 문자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 가격에서 양봉이 출현을 하면 진입하십시오 라는 의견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문자는 시장에 대한 합리적인 예측과 그 상황이 도래했을 때 가장 logical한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상승 코인을 찾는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그런 시장은 잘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들이 생기고 그런 상황에 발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시점이 포착이 되면 그 시점에 맞춰서 제가 문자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육 또는 백이라고 보내시고 문자 신청해 두시면 어떤 상황들이 발생이 돼서 분명히 이 시점에서는 의미 있는 진입이 가능합니다 라고 판단이 되면 거기에 대한 내용들을 summary해서 이렇게 문자를 드리고 있고요. 이런 문자 모두 무료로 진행되니까 안 받아보시면 손해입니다. 꼭 받아보시면서 상황들하고 견주어 보시면 아, 의미가 있는 문자구나 라고 판단하실 수 있으실 거고요. 꼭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육 또는 백이라고 남기시고 이런 문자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수익 보는 매매 꼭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매크로 시장과 on-chain 데이터를 잠깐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번 주 금요일입니다. 팔월 이십이일에 있을 제롬 파월의 연설에 지금 귀추가 주목이 되고 있는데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열한 시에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이 친구들이 보통 금요일날 이런 거를 그 연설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악재이거나 시장 우호적이지 않은 어떤 논조로 발표를 할 때 시장에서 받아들이는 충격을 약간 완화시키려는 목적이 있습니다. 금요일날 하게 되면 토요일, 일요일 시장이 열리지 않기 때문에 월요일이 됐을 때는 어느 정도 그 뉴스에 대해서 체화가 끝나는 과정이고, 그러면 의외로 평일에 발표하는 것보다 약간 덜 쇼크를 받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다분히 의도적으로 금요일날 이런 발표를 주로 하는 것이고요. 이때 제롬 파월이 어떤 논조로 발표를 할까? 금리 인하에 대한 어떤 그 스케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발표를 할까가 굉장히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발표 내용에 따라서 암호화폐 시장도 상당히 영향을 받을, 받을 것으로 보이고요. 피피아이 발표 이전에 구십오 퍼센트 정도로 예측되었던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가 현재는 구십사 점 육 퍼센트로 다소 십 퍼센트 정도 줄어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티에프를 통한 비트코인의 자금 유입도 좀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고요. 전체적으로 시장이 피피아이 발표 이후로 굉장히 경색되고 있다라는 것을 보실 수 있고, 그런 흐름은 on-chain 데이터 상에서도 관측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단기 보유자의 에스오피알인데, 에스오피알은 이를 기준으로 윗부분에서는 수익을 보고 팔고 있는 거고 아랫부분에서는 손해를 보고 팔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오피알 같은 경우에 약간 시장 가격보다 선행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에스오피알이 떨어지게 되면 조금의 시차를 두고 가격이 하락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약간 하락세로 돌아선 단기 보유자들의 에스오피알이 비트코인이 조금 더 조정을 받을 것이다 라는 식으로 indicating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매크로 시장의 어떤 움직임도 과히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에 우호적이지 않고 on-chain 데이터도 비트코인의 약간의 조정을 예고하고 있는 indicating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설정해 놓은 횡보 구간의 하단에 해당하는 일억 오천오백 정도까지는 하락을 해도 전혀 위험하지 않습니다. 일정 부분의 상승 이후에 이런 식의 조정, 횡보는 손바뀜이라든지 에너지를 축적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전혀 위험하지 않고요. 그래서 이렇게 풀백 구간이 생길 때 우리한테는 되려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풀백 구간이 생겨서 저점을 지지해주면 조금 더 수량을 늘리거나 진입 타이밍을 제시해주기 때문에 전혀, 어, 불안해하실 필요 없고 우리에게 매수 타이밍을 제공해주는 건강한 조정 구간이다 라는 정도로 생각하시면서 시-, 시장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솔라나를 기술적으로 분석하기 전에 일단 솔라나에 관련된 뉴스들을 좀 살펴보면 지금 우리가 꼭 솔라나를 편입시켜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을 통해서 스트래티지가 엄청난 돈을 벌어들였죠. 구월 달에 솔라나를 전략 투자하는 업체가 출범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펀딩을 하고 있고 어느 정도 돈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어, 향후 앞으로 한 일, 이 주 내에 전 모금이 완료가 되면 어느 정도 포맷을 갖춰서 구월 달부터 지금 솔라나를 전문으로 매수하고 lock-up된 솔라나로 수익 창출을 해서 어떤 투자자에게 이익을 돌려주는 형태, 그러니까 거대한 수급이 붙는 겁니다. 이건 굉장히 빅 뉴스고요. 이게 실현만 된다 그러면 솔라나는 거침없이 날아갈 텐데 지금 그 전에 우리가 솔라나를 꼭 편입시켜야 되는 이유입니다. 자, 그런 맥락에서 솔라나를 기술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상승 채널, 고점도 같이 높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여기서 꺾였어요. 그리고 외부적인 뉴스 피피아이 발표와 더불어서 살짝 눌림목이 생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꽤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이게 기회입니다. 지금 이 눌림목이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여기서 눌림목이 끝나고 양전을 해서 turnaround가 일어나고 출발이 되는 이십육만 원 선, 이십육만 사천 원 선까지 도달을 하게 되면 여기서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요. 그래서 전고점을 돌파를 하고 그 시점이 아까 말씀드렸던 솔라나 전문 투자 기업이 출범한 이후에 수급으로 작용하는 시점과 맞물리면 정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 꼭 솔라나를 진입을 하셔야 되고요. 그런 맥락에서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등을 설정을 해보면 진입가는 지금 음봉이니까 지금은 진입 시점이 아닙니다. 이게 양전을 해서 상승하는 양봉의 이십육만 삼천 원이면 충분할 것 같고요. 자, 일 차 목표가는 삼십이만 이천 원까지도 가능하겠고요. 자, 이 차 목표가는 삼십육만 사천 원까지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손절가는 그 밑에 넥라인에 해당하는 이십삼만 칠천 원 정도까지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진입을 하셨다면 솔라나에 대한 이티에프 출시, 그 다음에 솔라나 전문 투자 기업의 출범, 이런 것들과 맞물려서 굉장히 큰 상승을 이룰 수도 있기 때문에 목표가에 도달했다고 해서 전량 매도를 하시거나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제가 공부방에 올려놓은 팔월이 매매법을 통해서 눌림목이 생길 때마다 조금씩 익절을 하고 다시 turnaround 하면 수량을 늘리고 다시 재매입하고 하는 방식으로 대응을 하시다 보면 솔라나를 통해서 굉장히 큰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이렇게 정리된 내용의 문자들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또 어떤 상황이 발생을 해서 솔라나의 그래프가 움직일 때, 아니면 진짜로 이십육만 삼천 원을 돌파하면서 양봉이 출현했을 때 그 당시에도 정리된 내용의 문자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육 또는 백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이렇게 정리된 내용의 문자들 적절한 타이밍에 만나실 수 있으니까 꼭 받아보시면서 시장 대응해 보시면 정말 좋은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